안녕하세요. 도수치료를 사랑하는 도수왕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공부를 하면 도수치료를 할 수 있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칼텐본 에반스 학회에 몸담고 거기서 배운 내용들을 배경 지식으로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교육을 접했을 때 교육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해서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텍스트 자료는 찾을 수 있었는데 영상으로 설명된 건 찾을 수가 없어서 제가 직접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 도수왕이 또 어떤 공부를 하고 도수치료를 하고 있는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료사로서 처음 환자를 대할 때는 부족함이 엄청 느껴집니다. 어디서 더 배울 곳은 없나? 이것저것 찾아보고 존경하는 선배님들이 어떻게 치료하는지 살펴보고 여쭤보면 일반적으로 학회 교육을 추천합니다. 우선 치료에 대한 호기심을 갖는 게 먼저고, 강의를 통해 배우고 임상에서 직접 적용해보면서 궁금했던 부분을 해소해 나가면서 성장하는 거죠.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지만 경험치를 쌓으면서 레벨업을 하는 게 치료사의 숙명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오늘은 칼텐본 에반스 교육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칼텐본 에반스가 계속 부르기에 길기 때문에 앞글자만 따서 편의상 KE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K 도수치료 교육과정을 도식화하면 OMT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생각에는 OMT가 된다고 치료에 만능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환자가 와도 큰 두려움 없이 맞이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되는 것 같습니다. OMT가 되어도 아직도 배울 게 많다는 걸 절실히 느끼면서 더욱 겸손해지거든요. 대부분 출처는 다음 카페에 대한 OMT 칼텐본 에반스 학회를 참고하였습니다. 그럼 KE 기본교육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사가 가져야 할 마인드와 기본기를 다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교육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가장 먼저 하지교육은 발가락부터 고관절까지의 내용을 다루는데, 기본적으로 학회의 역사나 관절별로 해부생리, 병리 등을 다루고 각 관절의 검진과 치료를 배웁니다. 상지교육의 경우 손가락부터 어깨 복합체까지의 내용을 다루며 각 관절의 검진과 치료를 배우게 됩니다. 하부 척추의 내용은 천장관절부터 허리의 검진과 치료를 배우고 흉추의 검진까지 배웁니다. 상부 척추의 내용은 흉추의 치료와 목과 턱관절의 검진과 치료를 배우게 됩니다. KE 기본교육을 배우면 몸에 있는 거의 모든 관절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기본교육이 진행된 후에는 대전지회 같은 경우 몇 주간 스터디를 통해 교육 때 배웠던 내용을 부위별로 다시 리뷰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한 주는 손목, 그 다음 주는 팔꿈치, 이런 식으로 관절별로 검진과 치료에 대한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코로나 이후로는 스터디가 멈춰있지만 조만간 진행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어서 KE 심화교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심화교육은 보통 어드밴스 코스라고 불리는데 외국에서 국제 강사님이 들어오셔서 코스가 진행되기 때문에 4일 연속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화교육의 경우 1A, 1B, 2A, 2B 총 4개의 코스로 나뉘는데 축성관절, 즉 척추와 관련된 질환을 주로 다루고 있고 조금 더 임상에서 응용될 수 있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KE 심화과정 어드밴스 1의 경우 1A와 1B로 나뉘며 주로 다루는 내용은 하지와 하부 척추의 내용을 다룹니다. KE 심화과정 어드밴스 2의 경우 2A와 2B로 나뉘며 주로 다루는 내용은 상지와 상부 척추의 내용을 다룹니다. KE 심화과정까지 모두 마치게 되면 MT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이론적인 내용을 필기시험으로 보고 실기시험으로 각 관절의 검진과 치료를 평가받게 됩니다. 실기시험 방법은 랜덤으로 관절 부위를 제비뽑기 형식으로 뽑게 되는데 사지관절에서 하나, 척추관절에서 하나를 뽑습니다. 해당 관절에 대한 검진과 치료를 심사해주시는 선생님들 앞에서 직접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MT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진짜 몸이 불편한 환자를 섭외해서 KE 컨셉을 응용해서 직접 검진하고 치료하는 MT supervision 코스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코스의 내용들이 진짜 임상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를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KE 컨셉 교육의 꽃이라고 불려집니다. MT supervision 코스 1, 2를 이수하게 되면 MT 자격이 주어지게 되고 도수치료에 대한 기본이 꽤 잡히게 되며 자신감이 많이 붙게 됩니다. 이후 manipulation을 배우는 OMT 1, 2 코스를 이수하게 되는데 에반스 교수님이 쓰신 TSM이라는 책의 내용을 배경으로 실습하게 됩니다. 움직임이 꼭 필요한 관절에 선택적으로 가동 범위를 확보하는 테크닉이기 때문에 숙련도가 높아야 합니다. OMT 1, 2 코스까지 이수하게 되면 OMT supervision 1, 2 코스를 진행하게 됩니다. 앞서 MT supervision 코스보다 좀 더 세밀하고 OMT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실전 감각을 익히게 됩니다. OMT supervision 1, 2 코스까지 이수하게 되면 OMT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OMT 시험은 지금까지 배운 이론적인 지식을 필기시험으로 보게 되고 실기시험으로 직접 환자를 검진했던 것을 가설을 설정하여 검증하고 문제의 원인을 찾아 그 실제 문제를 치료하면서 증상을 개선시키는 전체적인 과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국내에 몇 명 되지 않는 OMT 자격을 갖게 됩니다. KE 교육과정이 어떻게 보면 힘든 과정이지만 공부하다 보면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는데 의학적 운동 처방과 관련된 MTT 교육과 접목시키면 더욱 훌륭한 치료사가 될 수 있으니 다음 영상에서는 MTT 교육과정 및 다른 분과학회 교육들에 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KE 교육은 각 코스별로 이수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별로 연수비가 상이하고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다음 카페의 중앙의 게시판이나 지회별 게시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K 교육은 매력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교육을 듣고 성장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왜 아픈지 설명할 수가 있고 환자분들이 주의해야 할 것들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치료의 방향을 커다란 오류 없이 설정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아마도 관절을 하나하나 움직일 줄 아는 능력이 길러지기 때문에 디테일한 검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육 시스템에 맞춰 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잘 짜여져 있고 스터디로 부족한 부분을 반복 숙달하면서 배울 수 있는 부분도 장점입니다. 교육을 들으며 임상에 지내다 보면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이 더 편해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생각은 뇌를 쓰면서 고민하게 된다는 뜻인데 문제 해결을 위한 그런 노력들이 모여서 왜 그런 검진을 진행하고 왜 그런 치료를 시행했는지 그거에 대한 심오한 뜻을 알게 됩니다. 그러다가 기존 치료 방법을 어떻게 응용하고 변형할까 생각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 테크닉은 나한테 최적화가 되겠구나 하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고 발전의 방향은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 있어요. 물리치료사는 참 좋은 직업입니다. 치료사로서의 사명감 또한 느끼게 되고 좋아지는 환자분들을 보면서 보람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도수치료에 관심 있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많이 있을 텐데 교육과정을 살펴보시고 목표를 설정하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OMT가 되었어도 저는 아직 부족함을 느낍니다. 환자분들 앞에서 오만하지 않고 겸손하면서 친절하고 자신 있는 치료사가 되셔서 많은 분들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치료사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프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